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Jake's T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오늘도 멋지고 힘차고 건강한 에너지 가득 채우는 하루 보내고 계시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되어 있는 단어들은요, 바로 IOUS로 끝나는 단어들입니다. 자, 어떤 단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Let's find out all together. Here we go. Number one. 자, 여러분 기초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단어예요. S-E-R-I, 그렇죠? 예, O-U-S에서요. I-O-U-S로 오늘은 다 끝납니다. 그래서 발음이 두 가지예요. 영국식 발음은 serious예요. 근데 발음이 어렵죠? 그러니까 미국식은 더 실용적이라서 그냥 serious예요. Serious, serious. 아시겠죠? 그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해보세요. Serious, serious. 됐습니다. Serious예요. 그냥 serious. 심각한, 그다음에 진지한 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면 너 이거 진심에서 이거 진짜로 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Are you serious? Hey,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그런데 거기 뒤에 about it만 써도 돼요. Are you serious about it? 그런데 뒤에 말을 좀 붙이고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예문은 그냥 떠 있겠지만 이미. 여러분, Are you serious about? 야, 그 친구 맨날 거짓말하고 속이는 애인데 걔랑 같이 일을 하겠다는 거 그거 진심이야? 이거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Are you serious about? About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작이 쓰이려면 ing가 붙어야 돼요. 그거를 전치사의 목적어라 부르는데 그런 말은 버리시고요. 왜 그러냐 하면 working이란 단어에 ing가 없으면 어떤 뜻이 되냐면 너 그 사람하고 일하다에 대해서, 우리말도 이상하죠. 그래서 그 사람하고 일하는 것에 대해서, 아, 우리말에 것에 해당하는 느낌을 주려면 동작에 ing를 붙여야 되겠구나, 영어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바로 전치사의 목적어란 뜻으로 동명사라고 부르는 것 뿐입니다. 그 말을 외우고 그것만 배우려고 하면 제일 바보고요. 그것만 가르친다고 하면 연구 덜 하신 거고요. 그죠? 자, 어떤 선생님이건. 자, 따라해보세요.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about working with him? Working with him. 아니, 그 사람하고 일하겠다는 거, 함께 일하겠다는 거, 그 진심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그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게 위험하다는 뜻이죠. 이거 다 쓸 수 있어요. 너 지금 이만큼 많이 요리를 하겠다는 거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about cooking this much? 이거 다 가능한 거예요. 너 거기 혼자 가겠다는 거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about going there alone? 이런 식으로 회화는 이 기본 단어에서 출발하시면 돼요. 물론 회화 코스에서 따로 다 차곡차곡 해드리고 있으니까 no worries, no hurries. 걱정도 서두르실 것도 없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Serious. Number two. 자, 두 번째는요. 이것도요. C-U-R-I-O-U-S. 발음이 이제 똑같습니다. 미국식 발음은 그냥 curious예요. 영국식 발음은 curious고요. 그러니까 curious 이게 아니고 curious, curious. 아시겠죠? 해보세요. Curious.
네, 호기심을 가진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호기심 어린이란 뜻입니다. 됐죠? 해보세요. Curious. 이것도 아까도 serious도 보세요. serious도 about이 붙었죠? 얘도 똑같이 아, 나 그것에 대해서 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I'm just curious about it. 보세요. I'm just curious about it. I'm just t 발음이 안 들려요. I'm just curious about it 이렇게 안 들려요. 그래서 about it, about it. I'm just curious about it. I'm just curious about it. 되셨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호기심 어린, 호기심을 가진 이라는 뜻이에요. Curious. 됐죠? Number 3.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발음이에요. 맨 앞에 나왔던 거 serious, curious. 여기 뭐겠어요, 그러면? Various예요. <laughs> 되게 쉽죠? 예, 그러니까 발음이 the, the, 에 발음이에요. 에, 에, 작은 에 소리. 어, 이. 그래서 various, various. 아시겠죠? 해보세요. 다양한이라는 뜻입니다. Various. 이거를 various, various로 하면은 영국식 발음이고요. Various 이렇게 하면은 영국식이에요. 해보세요. Various. 다양한이라는 뜻입니다. 해보세요. Various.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는요, 앞에 나왔던 serious나 serious는 기본 단어예요. 초에서 중급 사이인데 초급에 가깝습니다. Curious는 중급에 가까운, 초중급 사이인데 중급에 가까운 거고요. 여기 나오는 various도 중급에 가까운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해보세요. Various. Number 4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초중급으로 2단계 정도 해당되는, 1단계가 제일 쉬운 거고 5단계가 제일 어렵다면 2단계에 해당되는 것이 delicious. 리 액센트 있습니다. 해보세요. Delicious. 네, 해보세요. Delicious. 네, 좋습니다. 이게 살짝 좀 어려운 단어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보다 더 기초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2급이지만 1급 정도 해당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yummy. Yummy, Y-U-M-M-Y. 이게 얌얌얌얌 먹는다는 소리에서 나온 단어예요. Y-U-M-M-Y에서 yummy 절대 아니라고 했죠. 지난 시간에 제가 summary 할 때 M 두 번 겹친 거 절대 summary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summary 얘도 역시 yummy가 아니고 yummy, yummy 해보세요. Yummy. 다른 말로는 역시 한 초급에서 중급 사이에 있는 단어 tasty, tasty, T-E-S-T예요. 해보세요. Tasty. 그래서 여러분 무슨 뭐 식신 로드도 있고 tasty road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발음이 tasty road 이렇게 안 들리고 tasty road, tasty road. 아시겠죠? 맛있는 길. 그래서 미각을 찾아 떠나는 여행 뭐 이런 뜻이겠죠. 그죠? 거기서 이제 잘 붙인 거죠, 이름은. 어쨌든 tasty, tasty, yummy, delicious. 아니면 그냥 음식 맛있다고 할 때 굳이 delicious 안 쓰고 wow, it's really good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Delicious.
자, 어떠셨스? Delicious. 아시겠죠? 분명히 대부분 안 터지셔도 한두 분은 터지신 분 분명히 있어요. 네, 그냥 웃으세요. 됐죠? <laughs> 자, 터지셨슈? <laughs> Delicious. 거기까지 delicious? <laughs> 맛있는 거 delicious? 되셨죠? 자, number 5. 이것도 똑같아요. Mysterious라고 하면 영국식 발음이고요. 신비한이란 뜻인데요. 이게 mysterious, mystery, mysti, mysti까지 하고 rious만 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해보세요. Mysterious. 좋습니다. Mysterious에서 신비한 이란 뜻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mysterious하다 따라해보세요. Mysterious. Mysterious. 입술 동그랗게 모으고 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명사형을 알아두세요. 우리가 미스테리라고 하잖아요. 이거 미스테리 아니에요. 예. 자, 따라해보세요. Mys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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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stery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Mystery. 아시겠죠? 그래서 수수께끼 혹은 신비라고 하는 것이 바로 mystery가 되겠습니다. 자, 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심각한 거죠. 예, serious. 미국의 제일 유명한 방송 채널 중에 하나가 Howard Stern인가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Sirius Radio라고 해서요. 아주 성인용 대상으로 해서 굉장히 성공한 그런 라디오 채널 이름이 Sirius예요. 거기는 Sirius 이렇게 더 써 있어요. Sirius. 아시겠죠? 그래서 Serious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아주 관심 있는 거, 그렇죠. 호기심 어린, 예, curious. 자, 세 번째는요. 맞습니다. 다양한 거, various. 됐고요. 네 번째는요. 맛있는 소리 거기까지 delicious. 자, 해보세요. Delicious. Delicious. 됐습니다. Number five, mysterious. Mysterious. 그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집니다. The second half. Number six. 이거죠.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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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anxious예요. 주의하세요. 이 발음이요. anxious예요. 그래서 사전 찾아보면 K 발음이 있는데 그렇다고 앵크 하고 K 소리 다음에 을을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실제 들리는 발음은 K가 사전에 있지만 anxious가 아니고요. 그냥 anxious. 그렇다고 anxious는 아니에요. 앵 하고 살짝 먹어 들어가야 돼요. 옆구리에 소리가. 그러니까 보세요. Anxious 이렇게 하지 anxious는 아니에요. Anxious. 그러니까 크가 살짝 들리랑 말랑. Anxious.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초조해하는, 불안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ervous라는 단어 있잖아요. nervous. 그 nervous보다 얘가 어려운 단어입니다. 얘는 중급 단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해보세요. Anxious. Number seven. 자, 이거는 여러분 뭐 반지의 제왕 때문에 거기에 나오는 골룸이라고 하는 그 조그맣게 생긴 거 있잖아요. 못생긴 애, 걔가 My precious 하잖아요. 그 단어 때문에 다 그 대사 때문에 알고 계시죠? 해보세요. Precious.
이거 똑같아요. pre까지만 하시면 돼요. pre, pre 입술 내밀고 pu, re, pre, pre. 절대 precious 아니에요. pre, pre, precious, precious. 됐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귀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precious time, 소중한 시간, precious time, my precious time, my precious gift, 나의 소중한 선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은 여러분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자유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number 8 됐습니다. 자, ambitious 보세요. Ambitious. 예. 영어에서 amb가 들어가면 전부 다 둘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데 이쪽으로도 의도가 가고 저쪽으로도 두 개의 의도가 다 갔다라고 해서 it가 영어에서 가단 뜻이거든요. 그래서 ambitious 할 때 it가 가단 뜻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을 한꺼번에 다 간 거죠. 한 번만 가도 되는데. 그러니까 야망에 찬, 야심 있는 이런 뜻이죠. 자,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바로 야심찬이 ambitious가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Ambitious. 맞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너무나 야심에 가득 차 있어. 이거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TOO라고 쓸 때 too가 부정적인 뜻이에요. 이건 긍정적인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해보세요. He's too ambitious. 그렇죠. 그는 너무나 부정적인 의미에서 야심에 차 있다라는 얘기죠. 특히 공직에 있는 사람이 야심에 차서 내가 국민의 대표로 나갔지만 이것도 헤쳐먹고 저것도 헤쳐먹고, 이때는 헤쳐먹는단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화나잖아요. 그죠? 세금으로 일도 잘 안 하면서. 예, 뭐 일부분이겠지만 그 일부분이 누군지는 본인은 모를 거예요, 아마. <laughs> 그러면은 그 짓을 하겠어요? 자, 어쨌든 선거 잘하시고 여러분. 누구를 뽑든 간에 아시겠죠? 자, 일할 사람을 뽑으세요. 주민 소환제 이런 거 찬성하는 사람 뽑으세요. 왜냐하면 국민들은 다 원하잖아요. 일 못하면 소환하고 싶다. 근데 그거 반대하는 사람이 일하기 싫다는 뜻이 아닌가요? 그 되게 명확하잖아요. 어느 당 상관 전혀 없이. 됐습니다. 자, 해보세요. 뭐 하다 나온 거죠? <laughs> 네, ambitious. Ambitious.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number 9. Previous. 자, ambitious는 중급이고요. Previous는 요거는 중에서 중상급이에요. 그래서 이전의란 뜻입니다. 영어에서 pre가 들어가면 전부 다 이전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미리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전쟁 전에 pre-war. 그래서 pre가 들어가면 전부 다 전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pre가 들어간 단어는 굉장히 많습니다. Predict 하면은 미리 말하다, 예언하다. 근데 그건 나중에 나올 거고요. 지금 단어 아니니까. 그래서 dict 할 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previous, previous. IOUS로 끝났죠? 영어에서 V가 있으면은 가단 뜻이에요, 역시. 그래서 미리 가 있는 것 해서 이전의 해보세요. Previous.
근데 얘가 미국 드라마를 보면은요, 매회 그 전편에 있었던 일을 소개하면서 매번마다 나와요, 얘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Previous. 그래서 여기다가 ly를 붙여요. Previously, previously. 이전에는 previously on Suits, previously on Lost. 그러니까 다 뒤에 미드 이름을 넣고요. 그 다음에는 뭐 previously on 뭐뭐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전의 줄거리를 말씀드립니다. 하고선 이렇게 시작하는 게 바로 previously on, on이에요. 아시겠죠? 이것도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들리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가겠습니다. Number <clears throat> 따라하셨나요? Sorry. Previous. Previous. 됐죠? Number 10. 들어보세요. Religious. 이거 릴리가 아니고요. Re, re. Re 발음이 잘 안 되시면 we처럼 하시면 되고요. 리를 하겠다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re 다음에 리, 리, 리를 하겠다. 릴리리아. 제가 여러 번 해드렸죠. 그러니까 religious. 해보세요. Religious. Religious. 종교적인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죠? 종교적인, 신앙심이 가득한. 좋습니다. 후반부 복습할게요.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기억나시죠? 예, 바로 어떻게 해야 되지? Nervous보다 어려운 단어 anxious. 됐죠? Anxious. 그다음에 number 7 귀중한, 골룸 떠올리면서 my precious time. 자, number 8. 자, 그다음에는요. Ambitious. 예, 야망에 찬 건 좋은 거죠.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이상. Number 9, previous. Previously on Suits. 이런 식으로 뭐뭐 Suits라는 미국 드라마를 얘기한 거예요. Previously on Fringe. Previously on 뭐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드라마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number 10. Religious. Religious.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간이 쑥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단어 해드렸고요. 참고로 previous는 네, 여러분 중상급 단어고 맨 마지막에 religious는 중급 단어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도 여러분 차곡차곡 제가 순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 버튼과 함께 주위에 사랑하고 아끼는 분들을 위해서 사랑의 메시지 함께 담아서 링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함께 해주셔서 thanks for staying with me all the time. 감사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Thanks a lot. See you next time. Bye.